이거는 이따 집에 가갖고 타루 핥아 먹으라고 남겨놔야 되겠다. 오랜만에 타루랑 뽀뽀하는 건가? 머리 이쁘게 깎았죠 여러분들. 구미 시내 가가지고 맛있는 거 사드려야 돼가지고 시내 한번 출발 한번 해볼게. 가보자. 아빠가 아까 전에 원빈보다 낫다고 했는데 조명 받으니까 원빈보다 진짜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잘생겼네. 이 정도면 됐지 뭐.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지. 열심히 지금 가고 있는데 구미는 촌이라 가지고 논밭밖에 없어요. 논밭밖에. 가로등도 몇 개 없고 보면 다 논밭이야, 논밭. 휴대폰은 엄마가 찍어주고 있는 거예요. 자, 다 와가요 이제. 여러분들 여기가 시내예요. 구미역인데 최근에 생겨가지고 좀 많이 시설이 좋아요. 여기가 이제 시내 쪽으로 가는 길인데 앞으로 한번 계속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.
뭐 먹을 거라?
뭐 먹고 싶어요?
떡볶이, 순대 이런 거요.
떡볶이 순대?
예.
이거 살찌잖아.
아이, 조금만 먹지 뭐.
아니, 배 봐라. 이거 배 지금 배 봐. 지금 패딩 때문에 그래도.
<laughs> 그래도 먹어야 일해요.
아, 그거 먹어야 일할 수 있다고?
<laughs> 예, 늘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.
무슨 일 하시는데?
수박 농사지요.
수박 농사?
수박하고 토마토 나도 수박 먹으러 오세요.
구독자님들 엄마가 수박 먹으러 오라는데 나중에 오고 싶으신 분들은 꼭 오세요 진짜.
예, 오면 무조건 줍니다. 네, 진짜 오세요. 오면 줍니다.
여러분들 여기가 구미시장이거든요. 근데 서문이네 이름이. 근데 왜 이름이 왜 서문으로 바뀌었지? 근데 내가 너무 늦게 왔나봐요. 분식집은 문 다 닫혔네. 근데 저 한 군데 열려있다. 한 군데 열려있어갖고 한 군데 먹으러 한번 가볼게. 엄마는 왜 저 혼자 멀리 가고 있노? 여기 떡볶이집 문 열려있네. 보면은 이 뭐 마감 시간인가봐요.
네, 마감이
떡볶이가 많이 있진 않네. 그래도 계란 두 개 있으니까 여기서 먹으면 딱 되겠네. 계란이 제일 좋잖아. 먹을 거지?
가지고 있어요?
떡볶이 먹을 거지 엄마?
다이어트 잡수려고? 네.
떡볶이 뭐 몇 인분 먹어야 되는데.
조금만 먹지 뭐.
아, 다 달라 그러지 뭐. 얼마 안 남았는데.
요거 다 주세요.
이모 다 주세요. 여러분들 떡볶이 맛있겠죠? 김도 모락모락 나고. 자, 엄마 한번 먹어봐요. 맛있는지.
맛있게 먹을게, 아들.
한번 먹어봐.
맛있어.
맛있나?
응, 맛있어. 아들이 사준 게 더 맛있네.
아, 그래?
<laughs> 응.
먹어 빨리.
먹고 싶지. <laughs>
<laughs> 여러분들 저는 계란 먹어볼게요. 계란. 원래 떡볶이는 입에 묻히면서 먹어야 맛있거든. 이거는 절대로 휴지로 닦지 마세요 여러분들. 닦아 먹으면 안 돼. 혓바닥으로 다 핥아 먹어야 돼. 이거는 진짜 맛있어. 원래 떡볶이는 이래 먹는 거야. 떡볶이도 하나 먹어볼까요? 이모 저 운동하는 사람 같아요? 운동 안 하는 사람 같아요?
또 운동하는 것 같아.
그냥 보면 운동하는 사람 같아 보여요.
예, 그렇게 말하니까 어깨가 많이 들린 것 같아.
여러분들 들었죠? 패딩 입고 있는데도 운동하는 사람 같아 보인단 말은 말 다 했지. 이모 잘 먹게요.
그러니 유튜브.
오뎅 국물에 김 모락모락 나는 거 보이죠? 오뎅 국물도 한번 먹어볼게요.
아, 역시 겨울에는 오뎅 국물이 최고인 것 같아. 여러분들 저 다이어트 하고 있는 거 알죠? 그리고 떡볶이는 많이 안 먹었어요.
이거 하나 먹을까?
먹어 먹어 먹어.
치즈.
한번 먹어봐. 맛있나?
응, 맛있어.
근데 이 카메라가 좋아서 그런지 이거 엄마 피부에 주름이 잘 잡히는 것 같노? <laughs> 왜?
칸에 주름 잘 잡히면 안 되지.
아니,
주름이 안 잡혀야 되지. 그쵸?
역시 세월은 속일 수 없구나.
농사지가 있어.
아니 무슨 다큐멘터리 찍는 것 같아 이래 찍으니까. 뭐 농사 진다 하고 지금.
<laughs> 농사 짓는 주름 있다 없다 하는
이모님은 여기 장사 오래 하셨어요?
아예 오늘 했죠. 20년 넘어서 20년이요.
조심하세요. 그거 되겠어요. 뜨거운데 도와드릴까요?
아니, 됐어.
내가 아까 말했죠? 이거 양념을 휴지로 닦아 먹는 거 아니라고. 이거는 이따 집에 가갖고 타루 핥아 먹으라고 남겨놔야 되겠다. 오랜만에 타루랑 뽀뽀하는 건가? 자, 떡볶이 사줬는데 맛이 어땠어요?
맛있어요. 아들이 사준 거 다 맛있어.
역시 내가 사주니까 맛있죠?
그럼 자주 사줘요. 이?
나는 떡볶이 사줄 테니까 엄마는 소고기 구줘야 돼요.
어, 알았어. 꾸주지 뭐.
<laughs> 소고기나 비싼 거밖에 안 먹는 거 알죠?
꾸줘요. 어, 알아요. 사줄게.
언제 사줄 건데?
어, 다음 주 오면 사줄게.
다음 주? 구독자님들 다음 주에 저희 집에 놀러 와요. 엄마가 소고기 사준대요.
알았어. 놀러 오세요.
근데 여러분들 예전에는 구미 시내에 사람이 많았거든요. 근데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분식집도 문을 일찍 닫고 전체적으로 문을 다 일찍 닫네요. 원래 옛날에는 경기 좋았는데 요즘에 경기 안 좋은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.
맞아, 사람도 없어.
아까 분식집 아줌마도 요즘에는 한 1시간 정도 가게를 문 다 일찍 닫는다고 하더라고요.
맛있게 먹었어요.
엄마 내 입에 이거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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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봐. 양념 묻어있는 거 보이지 이거?
이거 보인다 그래.
빨아먹으라면 빨아먹을 수 있나?
아이고, 그걸로 이제 빨아먹으래.
아, 못 먹나?
닦아줄게.
이거 못 먹나?
어.
와, 너무한가 이가.
<laughs> 깐난애기 같으면 내가 빨아먹겠다.
이거 아니 먹지는 뭐 하겠고 나보고 뭐 닦아준다는데 이 너무한가 아이가.
<laughs>
아들인데.
가자.
이거 카메라가 손떨림 방지가 된다고 들었거든요. 손떨림 방지가 뭔 줄 알아요?
흔들리는 거.
아, 뛰어봐.
아이고, 힘들다.
왜 이리 느려? 빨리 와야지.
<laughs> 못 달리겠다. <laughs>
떡볶이 사 먹고 이제 집에 들어가는 길이.
오뎅 먹었잖아, 오뎅.
그래, 오뎅이랑 떡볶이 두 개 먹고 들어가는 거야.
어, 그래도 좋아요. 어, 맞아.
그래도 만족하죠.
어, 그래도 좋아요.
그래, 아들이 이렇게 데이트 해주는데 아들이 데이트 해주는 게 어디예요?
아들하고 데이트한 게 좋아요. 그래도, 어, 자주 해줘요. 자주. 자주 해줘.
자주 해줄게 그래.
어, 자주 가시죠.
그리고 집에 아빠가 지금 배고프다고 난리 났어. 빨리 들어오라고. 그래갖고 바로 집에 들어가고 있는 길에 김밥하고 막 닭발하고 사오라 그래갖고 빨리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일단 집에 가서 영상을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.
어디 갔노? 배고프다. 아, 배고프다고 자꾸 놀고 있는데 보채면 어떡해요? 어?
막걸리나 한잔 하자. 아이고.
뭐 오자마자 근손실 날라고 술 먹고 있어 지금.
응?
술 먹으려고?
그래. 너희들끼리 맛있는 거 먹고 왔는데 아빠도 뭘 먹어야 될까 아이가?
아, 그러면 엄마랑 나랑 이제 맛있는 거 먹으니까 속상해서 먹는 거야?
그래.
보자.
속상하게 더 맛있는 거 사갖구만.
뭔데?
김밥하고 닭발 한번 보자.
김밥, 닭발.
아이고.
와, 닭발 맛있겠네. 떡볶이도 들어있고.
닭발 맛있겠네.
어.
아, 내가 따라줄게.
아들 따라준대.
아따, 너 한잔 해.
자.
아, 역시 이거 나이가 먹어도 금술이 좋으니까 술도 서로 따라주고.
어찌 알았지? 금실 좋은 거. <laughs> 잘 먹을게, 아들. 짠.
러브샷 해야지. 아허, 아허! 러브샷 해야지. 아, 그래도 아빠가 잘생긴 잘생겼네.
아따, 맛있네.
아, 모자 써서 그래요.
아따.
맛있네.
정말 닭발 이래 생겼는데 뼈 닭발이거든. 봐봐, 뼈 닭발이, 뼈 닭발. 한번 먹어볼까요? 맛있는지. 진짜 맛있다. 근데 아, 엄마 아빠랑 카메라 끄니까 말도 안 하고 먹잖아. 카메라 앞이라고 러브샷 했지 카메라 없었으면은 러브샷 해본 적은 있나? 한 20년 만에 한 거 아이가? 해본 적은 있나?
없어. 아들 때문에 했다, 오늘.
34년 정도 됐죠.
<laughs> 34년 만에 러브샷 한 거지. 카메라 앞에 있으니까 지금 카메라 없었으면 안 했지. 나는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없는데.
카메라 없더만 맨날 싸우지 마.
<laughs> 여러분들, 부부가 좋아지려면 카메라를 사야 돼. 그러면은 카메라 앞이기 때문에 싸울 수가 없어. 좋은 모습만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. 여러분들 꼭 카메라 사세요. 알겠죠?
<laughs>
내 코, 아, 내 코. 아.